예, 그 소프트 캐리어 그냥 사가지고 안 쓰다가 이번에 짐이 좀 많아갖고 한번 장착을 하고 짐도 담아보고, 그림에서 보는 거하고 자세가 조금 이렇게 현실적으로 나오기가 어려워요. 세게 당기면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차에 이렇게 해서 요게 뭐 안쪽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 약간 이런 형태로 좀 조여서 부착을 했고, 장착하시는 영상은 아마 많이 있을 겁니다. 아마 보시면은 많이 나와 있어서 되어 있고, 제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루프가 있으면 여기가 이렇게 비어있는 루프라면은 이걸 안에다 걸었고 요 roof rack에다만 딱 고정하면 참 편할 텐데 그게 여의치가 않아서 이렇게 이 안에 보면 이렇게, 예, 뭐라 그러나요? 걸림새, 예, 걸쇠, 이 안에 약간 홈이 있어가지고 이 안에 걸쇠 이렇게 걸어서 하는 형태로 했습니다. 어떤 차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고무 패킹 있죠? 이 부분을 빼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, 제가 빼려고 해보니까 이게 차가 좀 일반 국산차는 이렇게 쭉 보면 빠지던데 이거는 제가 할 줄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여의치가 않더라고요, 이렇게 하는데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 홈에 걸어 갖고 하는데 뭐 큰 무리는 없고, 사실 이걸 사고 나서 그 다음에 생각나는 게 또 roof rack까지 또 욕심이 나더라고요. 요런 레일이라고 그러나요? 레일에 이렇게 하는 roof rack을 장착하는 것까지 생각이 됐는데, 일이 커질 것 같고 이걸 뭐 매일 이렇게 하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, 또 저는 이제 주로 멀리 다니지 않고 한 80에서 90km 내외에서 다니는 곳, 그다음에 근교 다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공기에 고속으로 달리는 게 아니라서 큰 지장이 없더라고요. 이번에 다녀왔는데 지장이 없고, 안에 이제 내용을 보면은 어제 비가 왔어요. 비가 와서 말랐는데 물이 조금 들어오긴 들어오는 거예요. 방수 케이스는 저는 아예 구매를 안 했고, 그래서 대신 요 안에다가 이제 팁을 좀 드리자면 젖어도 되는 것들 있죠. 그러니까 이제 발포 매트라든지 바로 그냥 물을 툴툴 털면 되는 거, 그 다음에 텐트, 이제 케이스가 있으니까 완전 적진 않으니까 그것도 외관만 접고, 그 다음에 뭐 캠핑 의자 같은 것도 바로 그냥 꺼내 놓으면 금세 마르는 형태로, 예, 그런 것들만 집어넣습니다. 열어보면 그 다음에 타프, 예, 네, 폴대 이런 것들 여기 열어보면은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퍼를 이게 이제 실제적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현장에서의 모습도 이런 식으로 텐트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안에 이제 타프 들어 있고, 그 다음에 뭐 타프 폴대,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발포 매트 등등, 그 다음에 캠핑 테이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놓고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 맞아도 물이 없게끔 이 차를 문을 열고 발을 디뎌서 올라가면 조금 수월하고요. 제가 키가 173인데 큰 편은 아니죠. 근데 이렇게 해서 끝에까지 이게 구부러져서 지퍼가 잘 안 잠기네요. 요 정도 쓰는 데는. 그래서 이번 한번 써봤는데 나름 지퍼를 혹시 이걸 제조사에서 보시면은 루쏘, 예, 이 지퍼 왜 플라스틱 지퍼 있죠. 이런 지퍼 말고 좀 굵은 거, 큰 거 있지 않습니까? 여닫기 편하게, 예, 그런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. 사실 뭐, 예, 됐습니다. 이것도 작은 지퍼는 아닌데 생각보다 이 전체 비중을 봤을 때는 사실 좀 지퍼가 좀 더 컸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. 그 뒷문짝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, 예, 이렇게 걸쇠로 안에 이렇게 걸게 되어 있습니다. 주의하실 점은 제가 써보니까 이 차를 타고 다니면서 안에 뭐 이것 때문에 뭐 풍절음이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느끼지 못했고요. 그리고 좀 팁을 해보니까 팁이 이게 약간 탄성이 좀 쿠션이 있기 때문에 누르면 이렇게 내려갈 수밖에 없어서 이 앞쪽에다가는 뭐 우레탄 발포 매트들 있죠. 발포 매트를 뭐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타프 같은 거 약간 부풀 있는 거, 예, 약간 그 볼륨을 이렇게 좀 이렇게 해놓고 놓은 다음에 좀 조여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떤 거는 보니까 제품 위에 그 안에 프레임이 들어가 있는데 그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미관상 프레임이 있다고 해서 뭐 더 좋다 나쁘다? 근데 미관상으로는 좀 예민하신 분들은 뭐 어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뭐 이런 이 정도 모양이면 뭐 갖고 다니는데 큰 뭐 지장이 없다. 예, 어차피 그래봐야 짐칸인데. 이걸 제가 그 루쏘, 예, 이게 뭐 브랜드가 여러 개던데 이건 다른 것들에 비해서 가격이 되게 뭐 퀄리티도 그렇고 가격이 쌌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설치 영상을 한번, 예, 올려봅니다. 간단하게 이렇게 그 만족도 뭐 100점 만점에 70점? 80점? 예, 줄게요. 그 이유 하나는 이거 하면서 아쉬웠던 거는 지퍼가 너무 작다 라는 거 하나. 그 다음에 이 자체를 아예 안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도 약간 코팅이 돼 있긴 한데, 아예 이 자체를 그냥 코팅을 해버려서 사실 이렇게 쓰면서 여기다가 또 방수 커버를 씌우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현장에서는 되게 불편하거든요. 걸리적거리고. 그러니까 이 자체가 아예 방수가 되게끔 측면은 그렇다 치더라도 그 정도만 해주면은 참 좋았지 않았을까? 예, 아예 안에다가 그러니까 그 아이스박스, 왜 아이스 쿨러 같은 거 쓸 때 왜 뭐라 그러네, 그 스티로폼 같은 걸 차라리 놓아가지고, 그러면 내구성이 없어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방수가 됐더라면 이 원단 자체에서 좋았지 않겠는가 한번 하고 나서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. 이게 이제 장시간 이렇게 노출됐을 때 햇빛에 얼마큼 이 원단이다 보니까 어쨌건 이 재질은 겉에 색이 바란다거나 그런 건 어느 정도 내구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비를 맞고 지금 마르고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 요 끈은 요 끈 고리 여기 보시면은 조금 이제 물론 튼튼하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. 근데 심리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런 걸 한 두 개 정도, 예, 한 번, 두 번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양쪽 다 좀 하면은 어땠을까 라는 그 생각. 그럼 아이가 요 위치를 차라리 저는 여기다 요 앞쪽에다가 해줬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? 예. 라는 생각이, 그럼 이렇게 눌릴 일도 덜 하겠죠. 예, 예. 그래서 무게중심 때문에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차라리 요 앞쪽에다 차라리 위치를 해서 고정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했더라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. 마지막 욕심은 요 부분, 이게 좀 넓어가지고 커가지고 이만큼 왜 안전벨트 왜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 보호하듯이 아예 커서 여기서부터 아예 그냥 전체적으로 말아서 공기 이렇게 할 때 이런 것들이 바람에 노출되지 않게끔 외부에 이 커브가 좀 넓고 컸더라면 저는 하나 아쉬움이 있어요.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잘 쓰고, 만약에 마지막에 제가 이걸 선택했던 이유는 <clears throat> 보통 하드탑을 쓰면 이게 뭐 탈부착하기가 되게 어렵고 불편하지 않습니까? 이거는 요 상태로 해가지고 예, 가변적으로 쓸 수 있게끔, 어디 갈 때 짐이 많을 때 예, 수시로 쓸 수 있게끔, 아마 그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. 매일 짐을 많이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본인에 맞게끔 하드탑을 달던 이런 소프트탑을 달아서 그때그때 계절에 맞게끔 이렇게 임시로 쓰는 거 라면 저는 요거를 추천드리고, 뭐 내돈내산이니까 이 루쏘 나름 만족됩니다. 한 80점 이상 주고 싶습니다. 다음번 좀 개선이 되어 더 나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